우리는 그저 내 길 가기에만 바쁠 때가 있어요. 지금 내가 걸어가는 이 길이 무슨 길인지도 잘 모르고 내 인생의 방향이 지금 어디에 설정되어 있는지도 잘 모른 채 그냥 살아가지니까 살아가는 것이고 내 길 가기에 바쁜 우리들. 그러다 보니 하나님도 뒷전에 두고 예배도 뒷전이고 사명도 뒷전에 두고 내 길 가기에 그냥 바빠. 때로는 막 얼굴을 붉히면서, 때로는 막 고함도 막 질러가면서, 때로는 주변 사람들에게 막 상처를 주고 죽이면서 꼭 다윗처럼 그 길이 곧 다윗의 분노의 길인 것이고 자기 길인 것이고 욕심의 길이에요. 그런 길을 내가 지금 걷고 있다면 막혀야 됩니다. 막혀야 살아. 그렇지 않을까요? 다윗이 지금 분노의 길을 가고 있는데 막히는 게 은혜, 은혜가 아닐까요? 그런 길이란 막아야 합니다. 막히는 게 은혜인 것이고 막아주는 게 은혜예요. 열리는 것만 은혜가 아니에요. 잘 되는 것만 은혜가 아니다. 막히는 것도 은혜인 것이고 안 되는 게 더 은혜가 될 때가 있어요. 여러분, 기도 없이 잘 되는 것, 이거, 이거 참 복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 잘 된다? 잘 생각해 보십시오. 그거는 분노의 길인 것이고 다윗의 길이에요. 어쩌면 이게 진짜 하나님이 망할 것 같으니까 어떨 때는 막으시는 거예요. 분노를 멈추고 돌이켰던 다윗. 그때 돌이켰던 다윗이 받은 가장 큰 은혜는 양식도 아니고 고기도 아니고 포도주도 아니라 기도와 지혜와 용기의 여인이었던 아비가일을 하나님께로부터 은혜로 선물로 받은 거예요. 우리도 참 부족한 면이 많아요. 우리도 분노 감정 하나 다스리지 못할 때가 참 많잖아요. 자기 마음 하나 다스리지 못하여 어떨 때는 후회, 어떨 때는 실수. 그게 우리 아니에요. 고통을 막아주고 환난을 막아주고 그것만 은혜가 아니에요. 하나님 없이 질주하는 내 길을 막아주는 것도 진짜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없이 질주하는 내 길 누가 막아줄까? 나의 아비가일은 누구일까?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은 지금도 나를 위해 중보하십니다. 괴팍한 나, 불량배 같은 나, 돈밖에 모르는 나, 도무지 정신 차리지 못하고 있는 나, 이런 나를 위하여 지금도 아비가일 되신 예수님은요, 하나님 보좌 앞에서 지금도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고 있다는 사실.
내 곁에 지혜자를 보내주시고, 내 곁에 상담자를 보내주시고, 내 곁에 동역자를 보내주시고, 내 곁에 목회자를 보내주시고, 내 곁에 교회도 두시고, 왜? 하나님 없이 질주하는 나의 길을 막기 위해서 막아주시는 게 은혜인 것이고, 막으시는 게 은혜인 것이고, 하나님 없이 질주하는 그 삶에 돌이켜 다윗처럼 깨닫고 분노의 감정을 좀 잠재우시고 내가 어디에서부터 영성이 떨어졌는지를 다시 한번 회복하여서 다시 십자가로 돌아갑시다.